안녕하세요. 영다큐입니다. 베트남 여행 영상 업로드가 조금 늦었네요. 조금 더 수월한 영상 편집을 위해서 노트북을 새로 구입했거든요. 세팅을 하느라 좀 늦어졌습니다. 세팅을 마쳤으니 이제 영상 자주 올려볼게요. 최근에 올레이와 호치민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일주일 정도 머물면서 이것저것 구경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영상 편집은 잔잔한 느낌입니다. 밤 열한 시쯤 비행기를 탔습니다. 아, 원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출발이었으나 비엣젯이 역시 예상대로, 어, 출발이 많이 지연되더라고요. 그래서 새벽 두 시쯤, 어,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Xin chào.
Xin chào 호치민.
<laughs> 호치민 멤버.
ແມ່ນບໍ່ແມ່ນ
어, 바이.
ຢູ່ໃສ
กินข้าว 호치민 출근에 왔습니다. 네, 와가지고 지금 밥 먹으러 가려고 해요. 예. 오늘 베트남 의상으로 완전히 그냥 풀세팅으로 하고 나타난 올레입니다. 올레. 와, 무니 크 비엔, 콘 비엔남 너?
ເພາະວ່າເຮົານີ້ມັກຜູ້ສາວຫວຽດນາມ ເພາະສະນັ້ນຂ້ອຍຊິແຕ່ງຄືຜູ້ສາວຫວຽດນາມແລ້ວ ເພາະວ່າອັນນີ້ຈະບໍ່ຕ້ອງ
네. 그냥 홍하이.
ງາມຫຼາຍ
응암양.
ຂ້ອຍ
<laughs>
ເມືອງ
오케이. 바이. 아, 한국 음식 좀 먹고, 네, 저기 호치민 광장 좀 가보려고 해요. 네, 여기서, 네, 식당 가서, 네, 밥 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 아, 오랜만에 호치민 오니까, 아, 되게 좋네요. 날씨가 좀 좋은데요, 엄청? 네, 오늘 흐려가지고, 네, 날씨가 좋은 것 같습니다. 선선하니, 네, 덥지가 않아요. 어, 바이. Em ơi, em ơi, <laughs> em ơi. <laughs>
ຜູ້ບ່າວແມ່ນຫຍັງ ຜູ້ບ່າວແມ່ນຫຍັງ
어? 아노이.
ຜູ້ບ່າວ ອານ້ອຍ
아노이. 어. 아이, 아이 빼와 아노이.
ອານ້ອຍ
어. 아니 와와 깝카이 아노이 까라이.
ອານ້ອຍໂອປ້າ
어, 아노이 오빠. 네. 이렇게 보니까 호주, 베트남 사람 같네.
ຂອບໃຈແມ່ນຫຍັງ
어?
ຂອບໃຈແມ່ນຫຍັງ ກັບເອີ້ນ
컵자이 까먼. 어.
어, 칠군에 왔는데 오랜만에 어, 가게들이 어, 이것저것 막 생기고 뭐 또 사라진 것도 있고 막 그러네요. 예. 아, 아, 여기 킹스톤이라고 하는, 네. 여기, 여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킹, 킹카오, 까울리, 아한 까울리.
ອັນນີ້ ອາຫານຫຍັງ ກິນອາຫານເກົາຫຼີຢູ່ຫວຽດນາມ
짜오. 런치 메뉴 미버? 아, <laughs> 아, 미, 아, 런치 메뉴, 아, 아, 런, 어.
Cái này là canh rong biển, canh kim chi, canh hải sản và sẽ ăn kèm với lại ba chỉ xào cay.
아, 아, 아. 네, 삼겹 제육볶음.
이거 하나 하고
네, 네,
ແມ່ນ ແມ່ນ
네. 네.
ຍອມແລ້ວ
아, 룸레. 야, 이런 가격이구나. 와, 곰탕 오십만 동. 네. 뺐네요, 잘. 마, 유니, 베트남.
ມ່ວນ
뭐하나?
ເບິ່ງຄືລົດບໍ່ຫຼາຍ
어, แต่ว่า 어, จักหน่อยหลังจากกินข้าวเห็นก็ได้ 아, จักหน่อยจะไป 어, 호치민 광장. คนหลาย
ອືມ
ๆ 아,
ຄາດຫວັງ
คน คนหลายหลายหลายรถหลายหลายหลาย
ລົດຫຼາຍ
와, 반찬이 아주 그냥 푸짐하게 나오네.
ໆເບິ່ງຄື ດີເນາະ
와. 우와, 이런 것도 주네요. 우와.
ໂອ້
그렇지, 그렇지.
ອືມ
어, 어, 어. 그렇게 넣어가지고. 아마,
ເປັນຫຍັງຢູ່ລາວບໍ່ມີ
어후. 아, 곱창 나왔고. 어, 이거 제육도 있고요. 형이, 형이 제육.
ວ້າວ ເປັນຫຍັງມີໄຟ
아.
ແຊບເນາະ ຮ້ອນເນາະ
아.
네, 저희는 지금 어, 호치민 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응우엔 후에 거리죠. 자, <laughs> 올레이랑 같이 가고 있습니다.
같이.
같이 같이.
같이.
어, 어, ตอนนี้ไปบอนที่คือ 어, 어, 캠콩 어, นิยมที่สุดอยู่호치민 아, 어, 네, คนหลายหลายเลยนักท่องเที่ยวหลายหลายหลายเลย 어, กาแฟอาราบิกา 어, ที่ฮอนี่มักที่สุด 어, กาแฟอาราบิกาเคยกินอยู่ 아, 방콕 멤버.
ແຄມ ຂອງ ຄາດວ່າ ອ່າ ແມ່ນ
아, แม่ นี่เครื่องดื่มคือสุภาพที่สุดเนาะ 와.
ແມ່ນ ສຸພາບ
어, คือสุภาพ 아, แม่แม่ 아, คนเกาหลี คนลาว แต่ว่ามาเที่ยวเวียดนาม แต่ว่า อยู่นี่ วังกินี่กิน อาหาร เกาหลี
ເອີ ແລ້ວເວົ້າ ລາວ ອາຫານ ເກົາຫຼີ ຫວຽດນາມແມ່ນຫຍັງ?
เวียดนาม
ຂ້ອຍຍັງບໍ່ເຫັນຫວຽດນາມ.
อยู่นี่ลาวอ่ะ
ອືມ ເຮົາສອງຄົນລາວ.
โอเควะสมองคือแตก <laughs> 아, 호치민 광장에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오네요, 여기.
Xin chào.
<laughs> Welcome to 호치민 광장. 뭐야?
The mark here. The mark here now đây, this is number one.
뺀양. 라이 라이 라이. <laughs> 아니, 여기 비둘기 왜 이렇게 많아? 에?
ຈັບໄດ້ບໍ່?
다이. 와, 비둘기. 보이네요, 이제 여기가. 네, 여기래. 아, 여기를 가려고 했습니다. 짜오 멜레. 아, 저기 퍼센트 아라비카 있네요. 저기 카페라떼가 진짜 맛있어요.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 네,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왔다, 왔다, 왔다. 이야, 왔다, 왔다, 왔다. 여기 view가 이렇게 좋네요. 예. 아니, 누가 먹다가 이렇게 갔네. 자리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여기서 잠깐. 와, 비버? 바냐카티? 아, 떨랭 디쿠아. 어. 아마 홍몽, 아, 잼몽, 잼몽. 오, 산티텅, 롬메, 냐이, 무니, 롱벙까라이, 아니.
ຕອນຄືນດີກວ່າ
오케이. 아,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여기 인기가 많다. 여기가 라- 아이스 라떼 맛집이어가지고 인기가 많습니다. 커피 한잔하기 아주 좋은, 분위기 좋은 공간이네요, 확실히. 느낌 있어. 세파.
ແຫຼມນຳ
아, 여기는 커피색이 컵이랑 이 안에 커피 내용물이랑 색이 똑같아요.
ບໍ່ໄດ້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커피 한 잔 때리고 여기 나와봤습니다. 호치민 광장 이쪽에. 여기 호치민 동상이 이렇게 있죠. 저 앞에. 네, 지금 갑자기 여행 중에 아, 일 때문에 통화 중입니다. 바쁩니다, 원래. 바이. 아, 이쪽에서 사진 한번 찍고 가려고요. 네, 사진 잘 나올 것 같아요. 이쪽에서 찍으면.
ນີ້ໜ້ານະມັນແຊັດມາຖາມເອື້ອຍນະ ມັນຄືບໍ່ເວົ້າຕໍ່ຊັ້ນນະ ມີຄືບໍ່ມີ ມັນຄືບໍ່ເວົ້າ
네, 이럴 때 엄청 진지한 올레입니다.
ເປັນຫຍັງເຮັດວຽກ
<laughs> 오케이. 지나가다 콩카페를 발견해서 콩카페에 왔습니다. <laughs> 주말이라 카페엔 사람이 많네요. 여기서 잠시 휴식을 취하며 베트남식 카페 분위기를 즐겼습니다. 아, 여기 이 층 버스가 있어가지고 어, 한번 타러 왔습니다. 원래 타보고 싶다 해가지고 요거 타고 한번 네, 가볼 겁니다. 네, 한 사람당 십오만 동입니다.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어, 시티 투어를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타고 투어 좀 해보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와.
你好。
진짜.
Xin chào. 어.
와, 출발합니다. 와. 와, 아까티.
Có gì nữa?
<laughs> 와. 주말이라 차 없는 거리였는데 아, 너무 좋더라고요, 걸을 때. 여기서 올레이와 산책하다가 갔습니다.